창업 이래 거의 한 해도 빠지지 않고 성장하고 있는 회사가 있습니다. 멤버십이 없으면 매장에 입장할 수조차 없지만 수십 년 동안 고객들에게 사랑받고 직원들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일하기 좋은 직장이라는 이 회사. 유통업의 상식에서 벗어나는 비즈니스 전략으로 고객들에겐 아마존보다도 저렴하게 물건을 팔아서 인기를 얻고 직원에겐 업계 최고로 대접해주면서 성장하고 있는 코스트코에 대해 알아봅니다. 코스트코가 최근에 포브스가 선정한 일하기 좋은 회사 육 위에 선정됐다고 합니다. 유통기업 중에서는 유일하게 탑 텐 안에 들었습니다. 포브스는 직원들의 급여와 복지, 승진 기회, 브랜드 미션 등을 우선해서 선정했다고 하는데요. 참 신기한 일이죠. 상위권을 차지한 회사는 대부분 아이티 회사입니다. 높은 연봉에 첨단과 혁신을 걷는 그런 이미지가 있는 회사들이죠. 하지만 코스트코는 유통업입니다. 그것도 테크 기반의 혁신 유통회사도 아니고 할인마트, 그것도 규모가 어마어마하게 큰 창고형 매장을 운영하는 회사죠. 계속해서 물건을 나르고 쌓고, 그래서 육체 노동이 많이 필요한 직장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스트코는 아이티 업계 사이에 유일하게 일하기 좋은 직장 톱 텐에 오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코스트코, 일하기 좋은 직장만이 아니라 고객들에게도 아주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회사입니다. 포브스가 조사해서 발표한 또 다른 리스트, 헤일로 백이라는 게 있는데요. 미국의 소비자를 대상으로 고객 만족도와 브랜드 가치, 그리고 신뢰도를 조사한 결과입니다. 코스트코는 이천이십이 년 초에 발표된 이 헤일로 백 조사에서 당당하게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소비자들이 가장 신뢰하고 사랑하는 회사라는 이야기죠. 그럼 지금부터 이 코스트코는 대체 어떻게 운영을 하길래 고객들에게도 그리고 직원들에게도 이렇게 무한 신뢰를 받는 회사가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창업한 코스트코는 이천이십이 년 팔월을 기준으로 미국에만 오백팔십일 곳의 매장을, 전 세계적으로는 팔백이십오 개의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국에는 열여섯 개의 점포가 있는데요. 참고로 이천이십 년에 상하이 코스트코가 생기기 전까지 전 세계 매출 일 위 지점이 바로 한국의 양재점이었다고 합니다. 코스트코 연회비는 개인 회원을 기준으로 미국은 육십 달러, 한국은 삼만 팔천오백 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을 기준으로 전 세계 일억 천육백육십만 명의 회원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고요. 직원 수는 십오만 육천 명의 정직원을 포함해서 이십팔만 팔천 명이라고 합니다. 매출은 이천이십일 년을 기준으로 이천이백구십일억 팔천만 달러, 한화로는 약 삼백이십구조 오천칠백억 원에 달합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점은요, 매출이 거의 매년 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일 년부터만 따져봐도 이천팔 년 글로벌 경제위기 딱 한 해를 제외하고는 거의 매년 십 퍼센트대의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순이익 역시 비슷한 추이를 보이고 있고요. 그럼 코스트코는 대체 어떤 물건을 어떻게 팔길래 저렇게 매년 성장할 수 있을까요? 사실 코스트코라고 해서 다른 유통회사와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물건을 납품받아서 마진을 포함해 가격을 책정하고 진열해서 판매해서 수익을 올리죠. 하지만 코스트코만의 몇 가지 요소가 코스트코를 코스트코답게 만드는데요. 이 코스트코다움, 미국에서는 코스트코 웨이라고 부르는 방식이 여간 특이한 게 아닙니다. 일반적인 유통업과는 거의 정반대로 간다고 할 정도인데요. 이 요소들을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코스트코의 미션은 가능한 한 가장 낮은 가격에 양질의 제품과 서비스를 회원들에게 제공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압도적인 가격 경쟁력으로 승부를 하겠다, 이런 얘기죠. 이 지점은 사실 다른 유통업체와도 비슷합니다. 그럼 코스트코는 어떻게 가격 경쟁력을 확보할까요? 아마존은 오픈마켓 형태로 다양한 판매자들이 스스로 가격 경쟁을 해서 저렴하게 판매하도록 유도하고요. 월마트 같은 대형마트는 납품업체에게서 최대한 저렴한 가격에 제품을 받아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는데 말이죠. 우선 코스트코는 낮은 마진을 원칙으로 합니다. 코스트코의 마진율은 최대 십오 퍼센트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다른 유통업체를 보면요, 백화점은 오십 퍼센트, 대형마트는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수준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에 코스트코의 평균 마진율은 십삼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마진을 낮춰서 저렴한 가격으로 상품을 공급하는 것이죠. 이 같은 마진율에 대해 창업자 짐 시니걸은 십오 퍼센트도 돈을 벌고 고객도 만족하는 적당한 기준이다. 그 이상 이익을 남기면 기업의 규율이 사라지고 탐욕을 추구하게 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상품 종류도 극단적으로 제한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마트에 가면 같은 물건이어도 다양한 기업의 제품들을 들여놓고 경쟁하게 하잖아요. 용량도 다양하게 구비를 하고요. 고객 선택지를 늘리는 측면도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납품업체 간의 경쟁을 유발하는 전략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코스트코는 취급 품목과 용량을 제한합니다. 월마트와 비교를 해보자면 비슷한 면적의 매장에서 월마트는 십사만 종이 넘는 상품을 판매하고 있지만 코스트코는 딱 사천여 개만 판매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코스트코 매장을 가보면 많은 제품들이 딱 하나의 브랜드, 정해진 용량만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게 전략이 되나 싶지만 이렇게 하면 오히려 제품군에서 가장 경쟁력이 있는 상품 딱 하나만을 선발해서 만족도를 높일 수 있고요. 소비자의 선택을 단순화해서 오히려 구입 확률을 높인다고 합니다. 또 제품의 가짓수가 줄어드니까 오히려 진열도 수월하게 할 수가 있죠. 납품업체도 경쟁에 몰아넣는 것이 아니라 신뢰관계를 쌓아서 저렴하게 납품을 받을 수가 있고요. 단일 상품으로 회전율을 높여서 재고를 빠르게 소진함으로써 계속해서 신선한 물건을 들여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짐 시니걸 회장의 인터뷰를 보면 월마트를 비롯한 경쟁업체들은 일 년에 아홉 번 정도 재고를 소진하는 반면에 코스트코는 일 년에 전체 재고를 열세 차례나 털어낸다고 합니다. 끊임없이 팔아치우는 것이 코스트코의 힘이라는 얘기죠. 같은 맥락에서 일 국가당 일 카드 원칙도 고수하고 있습니다. 코스트코에 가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요. 코스트코는 특정 카드로만 계산이 되죠. 아니면 현금으로 결제를 해야 되고요. 한국의 경우에는 지금은 현대카드로만 결제가 됩니다. 미국에서는 비자카드만 되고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불편할 수도 있지만 이런 전략을 고수하는 이유는 카드 수수료율을 낮추기 위해서입니다. 다른 유통업체는 다양한 신용카드를 지원하는 대신에 결제 수수료를 이에서 삼 퍼센트씩 지불한다고 하는데요. 코스트코는 딱 한 회사에 독점권을 주는 대신에 영 점 칠 퍼센트 수준의 수수료를 낸다고 합니다. 제품 가격에 반영될 수밖에 없는 이런 수수료를 낮춰서 제품 가격을 낮추겠다는 것이죠. 그리고 코스트코의 전략을 지탱하는 가장 강력한 힘, 멤버십 제도입니다. 낮은 마진을 유지하면서 고객들에게 최고의 쇼핑 경험을 돌려줄 수 있는 원동력이죠.
앞서 언급했듯이 코스트코의 회원수는 전세계 일억 천만 명이 넘습니다. 이들이 지불한 멤버십 수익만 이천이십일 년을 기준으로 삼십팔억 팔천만 달러에 달한다고 합니다. 코스트코 연간 순이익의 절반가량을 이 멤버십 수익이 채워주고 있는 셈인데요. 코스트코 입장에서는 연회비 수익이 고정 수익으로 소위 깔아주기 때문에 더 과감하게 마진을 낮추고 카드 수수료를 낮출 수 있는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고객들이 한 번 가입하면 그때부터는 단골이 된다는 것입니다. 코스트코의 멤버십 유지율은 구십 퍼센트를 넘나드는데요. 특별한 일이 있지 않고서는 계속해서 연회비를 내면서 코스트코의 고객으로 남는 것이죠. 그래서 코스트코의 연회비가 오르면 오히려 회사의 주가가 오르는 신기한 일이 생기기도 합니다. 보통 연회비를 올리면 증권가에서는 이를 부정적인 신호로 보는 경우가 보통이거든요. 회비 인상에 따라서 고객들이 빠져나가면 수익이 떨어지니까요. 그런데 코스트코는 정반대입니다. 워낙 멤버십 갱신율이 높다 보니 연회비가 오르는 만큼 그대로 수익에 반영되기 때문에 주가도 오르는 것이죠. 코스트코는 오에서 육 년마다 한 번씩 연회비를 인상하는데요. 실제로 이천육 년, 이천십일 년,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 연회비를 인상했을 때 매번 주가가 삼 개월 전보다 십일 퍼센트, 육 개월 전보다 십오 퍼센트가량 상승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 회원 수 역시 계속해서 늘어나는 추세인데요. 바로 최근에 관측된 밀레니얼 세대의 유입 때문입니다. 코스트코는 미국에서는 중장년층을 위한 마트라는 이미지가 강했다고 하는데요. 오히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을 거치면서 이공삼공 세대들이 코스트코의 신규 회원으로 대거 유입됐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식료품과 생필품들을 대량 구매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래서 코스트코가 인기 있는 비결을 이렇게 코스트코만의 플라이휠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요. 첫 번째로는 낮은 마진, 제한된 상품, 일 카드 정책으로 저렴하지만 질 좋은 물건들을 공급하고요. 고객들에게 코스트코에 가면 좋은 물건이 있다는 믿음을 줍니다. 그럼 더 많은 회원들이 멤버십에 가입하고 기존 회원들은 회원권을 갱신하겠죠. 그럼 고객들은 몰려들면서 코스트코의 매출은 더 올라가게 되고 이를 통해 코스트코는 더 강력한 구매 파워를 가지게 됩니다. 이 구매 파워를 바탕으로 다시 한번 더 좋은 물건들을 구입해서 고객들에게 저렴하게 제공하는 것이죠. 결국에 말만이 아니라 진심으로 가장 저렴한 가격에 가장 좋은 물건을 제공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고요. 이 신뢰를 바탕으로 멤버십을 모집하고 다시 이를 바탕으로 계속해서 좋은 물건을 공급하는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코스트코의 이 특이한 비즈니스 모델 코스트코 웨이는 내부, 즉 직원 경험에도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고객들에게 신뢰와 즐거운 쇼핑 경험을 주는 만큼 직원들에게도 믿음과 즐거운 직장 경험을 선사한다는 것이죠. 이런 기업 문화가 유통업체임에도 코스트코가 최고의 직장에 선정되는 결과로 나타난 것이고요. 코스트코의 대표적인 기업 문화로는 공평한 분배가 있습니다. 이익이 늘어나는 만큼 이를 직원과 나눈다는 철학이죠. 창업가인 짐 시니갈은 이천십일 년 일월에 씨이오 자리를 은퇴했는데요. 그때까지 받은 최고 연봉이 삼십이만 달러였다고 합니다. 당시 환율로 한 삼억 육천만 원 정도였다고 하는데 아이티 기업 씨이오들에 비하면 십분의 일도 안 되는 연봉이죠. 월마트와 비교를 해봐도 월마트의 씨이오와 직원 평균 임금 차이는 팔백 배이지만 코스트코는 사십팔 배에 불과합니다. 그럼에도 시니갈은 이것도 너무 많다면서 씨이오가 현장에서 일하는 직원보다 수백 배 많은 연봉을 챙기는 것은 잘못된 일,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네요.
물론 씨이오의 고액 연봉이 잘못됐다는 것은 아니지만 이처럼 코스트코의 경영진들은 회사의 수익을 직원들과 나누려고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의료비 지원입니다. 코스트코의 직원들이 병원을 찾을 때 자기가 부담해야 하는 비용은 팔 퍼센트 수준이라고 합니다. 미국 유통업계 평균은 이십오 퍼센트라고 하고요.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이 비율이 코스트코도 십 퍼센트가 넘었다고 하는데요. 그때도 이미 낮은 것 같지만 당시 인터뷰들을 찾아보면 경영진들은 매년 이 비율을 낮추기 위해서 안간힘을 썼습니다. 결국에 이천팔 년에 업계 최저 수준인 팔 퍼센트를 달성했죠. 여기에 대해서 월가의 애널리스트들은 복리후생 제도가 지나치게 방만하다. 코스트코 주주가 되느니 직원이 되는 게 낫다. 직원 주머니를 채우려고 주주들의 주머니를 털어간다 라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시니갈은 코스트코 고객들이 저렴한 가격에 쇼핑하는 것이 직원들의 희생을 대가로 해서는 안 된다고 반복하면서 이 정책을 고수했다고 합니다. 이런 철학 때문에 당연히 코스트코 직원들의 시급 역시 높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틱톡에서 코스트코 계산대 직원이 자신의 시급을 자랑하는 영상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이때 직원이 공개한 시급은 삼십 달러였습니다. 미국 최저임금의 두 배에 달하는 금액이죠. 당연히 직원 만족도는 높아지고요. 덕분에 거의 최저 수준의 이직률을 자랑합니다. 코스트코의 경쟁자인 월마트의 직원 이직률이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반면에 코스트코는 십일 퍼센트 수준이라고 하고요. 일 년 이상 근무한 직원의 경우에는 이직률이 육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이런 직원 경험은 고객 경험으로도 되돌아갑니다. 또 예를 들어서 코스트코는 특별 할인 행사나 주말 세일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품목별로 할인을 하거나 납품업체에서 직원을 파견해서 하는 경우는 있어도 매장 차원에서 하는 정기 세일이 없다는 얘기죠. 이런 철학을 고객 경험의 측면에서 보면 일관된 쇼핑 경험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언제 가든지 손해보는 느낌 없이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는 믿음을 주는 것이고요. 직원들의 입장에서는 행사에 맞춰서 가격표를 바꿔 달거나 매대를 옮길 필요 없이 일정한 근무 환경에서 근무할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는 순혈주의입니다. 이 순혈주의라는 표현, 좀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한데요. 오히려 코스트코에서는 기업 문화를 유지하는 원동력이 된다고 합니다. 말단에서부터 성장한 직원들을 주요 직책에 채용하는 시스템이죠. 실제로 코스트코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창고 관리자 직책에 있는 직원의 팔십 퍼센트가 말단 파트타임 사원으로 입사한 직원들이라고 하는데요. 누구보다도 코스트코에 대해서 잘 아는 직원들이 주인의식을 갖고 일하면 당연히 생산성이 높겠죠. 이런 문화를 유지하기 위해 코스트코는 소위 엠비에이 출신을 채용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당연히 뭐 다양한 에이치알 기법이 있고 경영 전략이 있겠지만 코스트코의 기업 문화를 훼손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이죠. 오늘은 미국의 유통업체 코스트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보통의 유통업체처럼 어떻게 하면 마진을 더 남길지, 어떻게 하면 적은 직원으로 더 많은 수익을 낼지를 고민하는 기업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고객들에게 마진을 돌려줄지를 고민하는 역발상으로 성공한 회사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나아가서는 직원들을 잘 대접하는 좋은 직원 경험이 다시 고객 경험으로 돌아가는 모범 사례인 것 같은데요. 이런 선순환이 정말 인상 깊은 회사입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